Minitab 시작하기 webcast에 참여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webcast에서는 Minitab 소개와 데이터 입력하기, 불러오기를 설명합니다. Minitab을 열면 세션 창과 워크시트를 볼 수 있습니다. 세션 창은 통계 분석 결과와 기타 결과를 보여주며 워크시트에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한 개의 워크시트는 사천 개의 열을 포함할 수 있으며 최대 행수는 컴퓨터의 가용 메모리에 따라 달라집니다. Minitab의 데이터를 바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열 이름을 입력할 수 있고 아래의 셀에 데이터를 쉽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새로운 워크시트가 필요하다면 파일, 새로 만들기, Minitab 워크시트를 선택합니다. Minitab의 데이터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지만 이미 엑셀과 같은 다른 곳에 입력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Minitab으로 데이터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할 수 있고 데이터 불러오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엑셀 파일, 씨에스브이 파일, 텍스트 파일 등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파일 메뉴의 워크시트 열기 메뉴를 사용하여 파일 형식에서 적절한 파일 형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데이터를 불러오기가 필요하다면 파일, 데이터베이스 질의를 사용합니다. 컴퓨터 데이터 원본을 선택하면 사용자 컴퓨터에서 접근 가능한 데이터베이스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파일, 워크시트 열기로 돌아가서 Minitab에서 제공하는 많은 예제 데이터 중 하나를 열어보겠습니다. 예제 dataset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클릭한 후 Minitab 시작하기 폴더 내의 배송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이 Minitab 워크시트인 엠티더블유 파일에는 삼백 건 이상의 배송에 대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각 열은 각각의 다른 변수를 나타내며 각 행은 개별 배송건을 의미합니다. 각 열의 상단에서 열 번호와 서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initab에는 세 종류의 열 서식이 있습니다. 숫자, 문자, 날짜, 시간입니다. 씨 원 대시 티의 T는 이 열이 문자임을 나타냅니다. 씨 투 열과 씨 쓰리 열의 서식은 날짜, 시간이며 씨 포와 씨 식스는 숫자 열입니다. Minitab은 자동으로 첫 번째 행에 입력된 데이터에 기초하여 열 서식을 인식합니다.
Minitab에 데이터가 있다면 분석을 시작해 봅시다. 자주 사용하는 두 개의 메뉴는 통계 분석 메뉴와 그래프 메뉴입니다. 씨 포 열에 입력된 배송일수에 대하여 적합선이 표시된 히스토그램을 작성하려면 간단하게 히스토그램 적합선 표시를 선택하고 일수를 입력합니다. 또 평균 배송일수가 오 일인지를 검정하는 것을 원한다면 통계 분석, 기초통계, 일 표본 T검정을 선택하고 일수열과 가설평균 오 일을 입력합니다. 통계 분석과 그래프 메뉴뿐만 아니라 올바른 도구를 선택하고 결과를 해석하는 것을 돕는 보조 도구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보조 도구를 이용하여 일 표본 T 검정을 수행하려면 가설검정, 일 표본 T 검정을 선택하고 일수열을 입력하고 목표값 오 일을 입력한 후 일수의 평균이 오와 다릅니까를 선택합니다. 한번 분석을 한 후 그래프를 포함한 모든 작업 결과와 데이터를 저장하길 원한다면 파일, 프로젝트 저장을 선택합니다. Minitab 시작하기 웹캐스트를 종료합니다. Minitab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한 더 많은 학습을 위해서는 이러닝 코스인 퀄리티 트레이너와 공개 교육을 이용하십시오. 상세한 내용과 무료 삼십 일 평가 버전을 다운받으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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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미니탭 점 씨오 점 케이알을 방문하십시오.